가슴에 손을 얹고 잠시 멈춰 서보세요. 지금 당신의 심장이 규칙적으로 뛰고 있나요? 만약 어제부터 가슴이 조금 답답하다고 느끼셨다면, 왼쪽 어깨가 아프다고 가볍게 넘기셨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세요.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심근경색은 예고 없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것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25년간 응급실과 심장내과에서 수천 명의 심근경색 환자를 치료해온 심장내과 전문의 박정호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제가 25년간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생생한 사례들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이 정보들은 단순한 의학 지식이 아닌 실제로 생명을 구한 경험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단 5초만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당신과 같은 고민을 가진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생명 정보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의 무서운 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심근경색이 얼마나 무서운 질병인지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심근경색으로 인한 사망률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50세 이상에서는 10명 중 3명이 첫 증상 발생 후 1시간 이내에 사망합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중 절반 이상이 병원에 도달하기도 전에 생명을 잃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근무할 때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67세 김철수 어르신은 3일 전부터 가슴이 뻐근하다고 하셨지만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며 넘어가셨습니다. 결국 새벽에 극심한 가슴 통증으로 응급실에 오셨지만 이미 심장 근육의 70%가 괴사된 상태였습니다. 만약 3일 전 그 신호를 알아차렸다면 완전히 다른 결과였을 것입니다. 또 다른 환자분인 59세 이영애 여사님은 며칠 전부터 왼쪽 팔이 아프다고 하셨지만 50견인 줄 알고 파스만 붙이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심근경색의 전조 증상이었고 결국 직장에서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다행히 빠른 치료로 생명은 구했지만 심장 기능의 상당 부분을 잃어버리셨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매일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이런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은 반드시 미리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를 알아채는 것이 생과 사를 가르는 열쇠입니다. 심근경색이 생기는 진짜 이유는 뭘까요? 많은 분들이 심근경색을 갑작스럽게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인식입니다. 심근경색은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되는 과정의 결과입니다.
우리 심장에는 관상동맥이라는 혈관이 있습니다. 이 혈관은 심장 근육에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하는 생명선과 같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그리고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이 혈관 벽에 기름때 같은 물질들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를 의학적으로는 동맥경화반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혈관의 30%, 40%만 막혀도 별다른 증상이 없습니다. 우리 몸이 적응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70% 이상 막히면 심장이 힘들어하기 시작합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빨리 걸을 때 가슴이 답답해지는 것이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이 기름때가 갑자기 터지면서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립니다. 마치 하수도 파이프에 쌓인 때가 갑자기 떨어져 나와 완전히 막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때부터 심장 근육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해 죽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심근경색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과정이 단 몇 분, 몇 시간 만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며칠, 때로는 몇 주에 걸쳐 서서히 진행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몸은 반드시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10가지 신호를 정확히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위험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 2일 전 나타나는 증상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가슴 중앙 부위의 압박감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슴 통증이라고 표현하지만 실제로는 통증보다는 압박감에 가깝습니다. 마치 무거운 돌덩이가 가슴을 누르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또는 누군가가 가슴을 꽉 쥐어짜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 압박감은 보통 3분에서 15분 정도 지속됩니다. 쉬고 있을 때보다는 계단을 오르거나 빨리 걸을 때, 감정적으로 흥분했을 때 더 심해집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은 안정을 취하면 나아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제 환자 중 72세 정만수 어르신은 일주일 전부터 마트에서 장을 볼 때마다 가슴이 답답하다고 하셨습니다. 집에 와서 쉬면 괜찮아져서 그냥 나이 탓이려니 하셨죠. 하지만 그것은 심근경색의 전조 증상이었고 응급심혈관 조영술을 통해 막힌 혈관을 뚫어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증상은 많은 분들이 놓치는 중요한 신호가 바로 왼쪽 팔과 어깨의 통증입니다. 심장에서 느끼는 통증이 신경을 타고 왼쪽 팔로 전달되는 것을 연관통이라고 합니다. 보통 왼쪽 어깨에서 시작해서 팔 안쪽으로 내려가는 양상을 보입니다. 마치 근육통 같기도 하고 오십견 같기도 해서 많은 분들이 정형외과나 한의원을 먼저 찾으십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근육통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심근경색으로 인한 팔 통증은 움직임과 관계없이 나타납니다.
팔을 움직여도 아프고 가만히 있어도 아픕니다. 반면 일반적인 근육통이나 오십견은 특정 동작을 할 때 더 심해집니다. 65세 박영란 여사님은 2주 전부터 왼쪽 어깨가 아프다고 하시며 침을 맞으러 다니셨습니다. 하지만 통증이 점점 심해지고 가슴 답답함까지 동반되어 병원에 오신 결과 심근경색 직전 상태였습니다. 응급시술로 완전히 회복하셨지만 만약 더 늦었다면 큰일이 날 뻔했습니다. 세 번째 증상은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증상이 턱과 목 부위의 통증입니다. 치과에 가서 치료를 받아도 낫지 않는 턱 통증, 목감기도 아닌데 목이 아픈 증상이 지속된다면 심근경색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특히 아래턱 전체가 뻐근하거나 목 앞쪽이 조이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통증은 보통 가슴 압박감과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 증상, 심근경색의 통증은 앞가슴에만 나타나지 않습니다. 등 뒤쪽, 특히 어깨뼈 사이 부위에 칼로 찌르는 듯한 날카로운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통증은 갑자기 나타났다가 사라지기를 반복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치 등에 못이 박히는 것 같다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단순한 근육통과 구별하기 어려워 많은 분들이 파스를 붙이거나 마사지를 받으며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증상, 명치 부위의 속쓰림과 소화불량입니다. 속이 쓰리고 소화가 안 되는 증상도 심근경색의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위장 질환이 없던 분이 갑자기 명치 부위가 쓰리고 아프다고 하시면 반드시 심장을 확인해 봐야 합니다. 심장의 아래쪽 부위에 문제가 생기면 위장과 가까운 부위라 소화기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제산제를 먹어도 낫지 않고 식사와 관계없이 지속적으로 명치가 아프다면 심근경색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74세 김동수 어르신은 3일 동안 속이 쓰려서 소화제만 드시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호전되지 않아 응급실에 오신 결과 심근경색이었습니다. 다행히 빠른 치료로 회복하셨지만 소화기 증상으로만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여섯 번째 증상, 갑작스런 식은땀과 오한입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갑자기 식은땀이 나고 오한이 든다면 심근경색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다른 증상들과 함께 나타날 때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식은땀은 감기 몸살 때 나는 땀과는 다릅니다. 끈적끈적하고 차가우며 옷이 흠뻑 젖을 정도로 많이 납니다. 체온도 정상인데 오한이 들고 몸이 떨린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일곱 번째 증상, 심한 피로감과 무력감입니다. 평소보다 훨씬 쉽게 피로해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을 정도로 무력감을 느낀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충분히 쉬었는데도 피로가 회복되지 않고 평소 쉽게 하던 일상 활동이 힘들어진다면 심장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68세 이순례 여사님은 평소 활발하셨는데 일주일 전부터 갑자기 기운이 없어지고 집안일 하기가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지만 정밀 검사 결과 심근경색 위험 상태였습니다. 여덟 번째 증상, 호흡곤란과 숨가쁨입니다. 평소보다 쉽게 숨이 차고 가만히 있어도 숨쉬기가 힘들다면 심근경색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장 기능이 떨어져 폐에 물이 차기 시작하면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누워있을 때 숨이 더 차서 베개를 높이 베고 자거나 밤에 숨이 차서 잠에서 깨는 일이 생긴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아홉 번째 증상, 어지럼증과 실신입니다. 갑자기 어지럽거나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심장 리듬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심근경색이 진행되면서 심장의 전기 전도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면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슴 답답함과 함께 어지럼증이 나타난다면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실제로 실신하거나 의식을 잃는다면 즉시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 마지막 10번째 증상으로 많은 분들이 놓치는 증상이 바로 막연한 불안감과 죽음에 대한 공포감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절박감이라고 표현합니다. 뭔가 큰일이 일어날 것 같은 불안함, 죽을 것 같은 공포감이 갑자기 엄습한다면 심근경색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감정적 변화는 우리 몸이 위험을 감지했을 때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단순히 스트레스나 우울감과는 다른 급작스럽고 강렬한 불안감이라면 다른 신체 증상들과 함께 체크해봐야 합니다. 이제 실제로 심근경색이 의심되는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응급처치법을 정확히 알고 있다면 자신은 물론 가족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심근경색이 의심되는 증상이 나타나면 절대 참지 마시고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많은 분들이 가족에게 연락하거나 개인 차량으로 병원에 가려고 하시는데 이는 매우 위험합니다. 응급차에는 전문 응급구조사가 타고 있고 심폐소생술 장비와 제세동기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병원에 미리 연락해 응급실에서 즉시 치료받을 수 있도록 준비해 줍니다. 이 몇 분의 차이가 생과 사를 가를 수 있습니다. 119 신고 시 정확한 정보 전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19에 신고할 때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세요. 심근경색이 의심됩니다. 환자는 몇 세이고 가슴 통증과 호흡곤란이 있습니다. 주소는 어디 어디입니다. 가능한 한 침착하게 정확한 주소와 환자의 상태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근경색이 의심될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환자를 억지로 걷게 하거나 움직이게 하면 안 됩니다. 안정을 취하고 편한 자세로 눕히거나 앉혀야 합니다. 둘째, 물이나 약을 함부로 먹이면 안 됩니다. 의식을 잃을 가능성이 있어 질식의 위험이 있습니다. 셋째, 가슴을 주무르거나 강하게 누르면 안 됩니다. 심장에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응급실 도착 전까지 해야 할 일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응급차가 도착할 때까지 환자를 편안한 자세로 눕히고 옷을 느슨하게 해서 호흡을 편하게 해주세요. 의식이 있다면 계속 말을 걸어 깨어있게 하고 호흡과 맥박을 지켜보세요. 만약 의식을 잃고 호흡이 없다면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행해야 합니다. 가슴 중앙에 깍지 낀 손을 올리고 체중을 실어분당 100회에서 120회 속도로 강하고 빠르게 압박하세요. 119 상황실에서 전화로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이제 심근경색을 예방할 수 있는 실천 가능한 생활 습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방이야말로 가장 확실한 치료법입니다. 금연이 가장 중요합니다. 담배는 심근경색의 가장 강력한 위험 인자입니다. 담배 속 니코틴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일산화탄소는 혈액의 산소 운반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또한 혈액을 끈적끈적하게 만들어 혈전을 잘 생기게 합니다. 금연 후 1년이 지나면 심근경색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15년이 지나면 비흡연자와 같은 수준이 됩니다. 몇십 년 피웠어도 지금 끊으면 효과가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의 중요성. 일주일에 최소 3회, 한 번에 30분 이상 걷기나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세요. 운동은 심장을 강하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줍니다. 하지만 갑자기 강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운동 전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하고 자신의 체력에 맞는 강도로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단 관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짠 음식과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세요. 특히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하루 소금 섭취량은 5g 이하로 제한하고 포화지방이 많은 삼겹살, 갈비, 버터 등은 줄이세요. 대신 견과류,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같은 좋은 지방을 섭취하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혈관의 염증을 일으켜 심근경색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규칙적인 수면, 취미 활동, 명상이나 요가 같은 이완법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50세 이상이시라면 1년에 한 번씩 심전도 검사와 혈액검사를 받으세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이 있다면 더욱 자주 검진을 받고 약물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가족력이 있거나 위험 인자가 많다면 심장 CT나 운동부하 검사 같은 정밀검사도 고려해보세요. 위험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심근경색은 갑자기 찾아오는 병이 아닙니다. 반드시 미리 신호를 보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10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나타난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특히 여러 증상이 함께 나타나거나 증상이 점점 심해진다면 즉시 병원을 찾으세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좀 쉬면 나아지겠지 하는 생각이 생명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제가 25년간 응급실에서 보아온 경험을 말씀드리면 빨리 병원에 온 환자들은 대부분 완전히 회복됩니다. 하지만 증상을 무시하고 늦게 온 환자들은 회복하기 어려운 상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그 신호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정보들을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한 사람의 생명이라도 더 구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영상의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심장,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린 모든 정보는 건강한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제작된 것이며 의학적 진료나 전문가의 상담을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25년간 심장내과 전문의로 일하며 수많은 환자를 치료해왔지만 사람마다 체질과 건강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증상이라도 원인과 치료법은 개인마다 달라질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특히 가슴 통증이나 호흡곤란 같은 증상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가까운 병원에서 전문의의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응급 상황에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119에 신고하세요. 이 영상의 정보는 참고용으로 활용해 주시고 모든 판단과 행동은 시청자 본인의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심장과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